초에 항상 그 한창 그 빙상계에 관련된 성추행과 폭력에 관련된 사건들이 어, 뜨거운 이슈가 되었었죠. 그래서 언론에 연일 오르내리곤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엘리트 체육 중심인 한국 체육에 대한 문제점이 어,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늘 나오는 말은 이제 우리나라의 체육이 엘리트 체육 중심이 아닌 생활체육 중심이 되어야 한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곤 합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엘리트 체육은 뭐고 생활체육은 뭡니까? 엘리트 체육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나라가 과거에 이제 체육 강국이 되기 위해서 단기간에 이제 체육 강국을 만들기 위해서 좀 우리가 될 만한 종목들, 아 이거는 좀 해볼 만하겠다라는 종목들을 이렇게 좀 선별을 해가지고 그 체육을 또 잘하는 어떤 선수층들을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서 나라에서 이제 미-, 지원을 하고 밀어줘서 그 선수들이 체육을 잘할 수 있도록, 체육인들이 체육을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하는 그런 체육 정책을 이제 엘리트 체육 중심의 어, 기조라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는 이런 엘리, 엘리트 체육 육성 정책을 오랫동안 써왔고요. 그래서 단기간에 이런 정책에 힘입어서 엄청난 그 체육 강국으로 성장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아시다시피 인구가 얼마 안 되는 작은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어, 국제대회 같은데 올림픽이라든지 뭐 월드컵이라든지 이제 여러 가지 국제대회 같은데 가보면 우리나라의 국력에 비해서 굉장히 좀 우수한 성적들을 거두고 오는 것들을 뭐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대한민국을 널리 알-, 알릴 수 있었던 중요한 정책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근데 이게 근래에 들어서 비판이 일기 시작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국제대회 성적이 좋다고 해서 체육 강국이냐, 이제 이런 질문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진짜 체육 강국이라는 것이 국제대회 성적이 좋은 것이냐. 그러니까 국제대회 갖고 메달 좀 몇 개 더 따온다고 해서 우리나라가 체육 강국이냐, 이런 의문들이 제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국민들의 전반적인 생활체육이 어, 활성화되지 않으면 어, 정작 국민들의 건강이 좋아지는 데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선수들이 메달 몇 개 따오는 것이 국민들의 어떤 건강 수준에 무슨 도움이 되느냐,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또 그런 어떤 엘리트 체육도 한계가 있는 것이 어, 선수의 풀이 결국은 바닥이 나게 되어 있고 생활체육이 바-, 뒷받쳐주지 않으면 어렸을 때부터 이제 학교에서 뭐 수능 공부하느라고 또 이제 뭐 조기 교육 시키느라고 아, 아이들 밖에서 뛰어놀고 체육하는 것은 이제 등한시 여기고 이제 어, 수능에 도움이 되는 그런 과목들만 열심히 공부를 시키면서 또 체육 운동하는 애들은 공부 못하는 애들이나 하는 거라고 이렇게 좀 이렇게 천시하고 이렇게 좀 얕잡아 보면서 어, 국제대회에서 얼마나 선수 풀이 유지가 될 것이냐, 이제 이런 의문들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운동은 이 선수들만 잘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나라가 운동을 잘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이 생활에서 일상적으로 운동을 해야 그것이 체육 강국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제가 전할 말씀의 결론입니다. 말 그대로죠. 우리 한국교회는 엘리트 신앙입니까? 아니면 생활 신앙입니까? 선수들이 운동을 잘하는 그런 교회인가요? 아니면 국민들이 다 운동을 하는 그런 교회인가요? 다시 말하면 교회가 열심히 예배하고 교회가 열심히 기도하고 교회가 열심히 봉사하는 그런 교회인가요? 아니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기도하고 말씀 보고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나라가 올림픽 때만 운동을 하고 그래서 월드컵 때만 축구하고 정작 일 년에 어, 국민들은 볼 몇 번 차보는 사람이 얼마 안 되는 그런 것처럼, 그래서 국가대표팀 만들어 놓고 한국 축구가 잘하는 것이 마치 내가 축구 잘하는 것처럼, 한국 축구가 진 것이 마치 내가 축구에 진 것처럼 생각하면서 정작 나는 운동 한번 밖에 나가서 볼 한번 차지 못하고 생활하는 것처럼 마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이 교회가 무슨 국가대표를 만들어 놓은 것처럼 교회라는 것을 만들어 놓고, 그래서 교회가 기도해야 하고 교회가 예배해야 되고 교회가 뜨거워야 하고 교회는 봉사해야 하고 교회는 정의로워야 되고 교회는 정직해야 하고 교회는 순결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교회가 얼마나 영적이고 정의롭고 순결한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지만, 그런데 나는 어떻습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한다고 말하고 예배가 뜨거워야 하고 늘 기도해야 하고 말씀을 항상 살아, 살아있는 말씀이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하는데, 그럼 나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는 사회적 기업의 가치를 꿈꾸는 이 콩나콩나물 기업을 만들어서 영리보다는 고용 창출을 해서 이 고용되어 있는 사람의 기능보다 어떤 그 사람의 생존권과 생계를 우선시하는 그런 돌보는 일을 하겠다고 우리 기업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업을 잘 살려 나가야 된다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고 함께 기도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 정작 나는 어떻습니까? 내가 속해 있는 회사나 사업장이나 내가 또 경영하고 운영하는 여러 일터에서 정말 그 사업장의 이윤 추구보다 그 사업장에 함께하고 있는 그 사람의 기능적인 측면보다 그 사람들의 생계나 생존권을 존중하고 보호하는 그런 가치를 힘쓰고 우선시하고 있습니까?
사실 쉽지 않은 일이죠. 많은 교회들도 사실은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공동의회를 하면서 특히 인상 깊었던 장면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성도님들이 교회 예산의 삼십 퍼센트를 외부에 쓰는 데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의지를 갖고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을 보면서 참, 어, 벅찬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교회가 예산의 삼십 퍼센트를 외부에 쓰는 데 힘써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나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각자 각자 소득의 삼십 퍼센트를 외부에 잘 사용하고 계시죠? 나눔을 위해서 사용하고 계십니까? 교회 예산의 삼십 퍼센트를 외부를 위해서 쓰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가 끝까지 의지를 가지고 해내야 하는 일이라고 우리가 함께 고백했습니다. 저는 진짜로 이게 말뿐만 아니라 실제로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 교회가 아직 높은 뜻 교회 형제 교회들도 해내지 못하고 있지만 우리 교회가 가장 먼저 보여줄 수 있는 교회가 진짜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쉬운 방법이 있죠. 우리가 물론 교회 살림도 더 빡빡하게 하고 허리띠 돌라, 잘 졸라매야겠지만 제한되어 있는 교회 예산에는 한계가 있잖아요. 성도님들께서 어, 소득의 삼십 퍼센트를 헌금으로 내시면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계산을 따로 해보지는 않았지만요. 네, 이렇게 되면 좀 넉넉하게 달성을 할 수 있을까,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사실 뭐 이게 뭐 쉬운 일은 아니죠. 이렇게 딱 수치상으로 딱 정확하게 이렇게 일괄적으로 적용한다라는 것은 뭐 쉽지 않은 일이지만 사실은 이, 이걸 해야 한다면 이것도 해야 하는 거고요. 이게 되려면 이것도 돼야 하는 일입니다. 오늘 설교가 좀 급한데요. <laughs> 설교가 빡빡하죠. <laughs> 기름칠을 할 수 있는 오늘 저기 시간 제한이 있어서 <laughs> 그런 시간이 없습니다. 국가대표가 축구 경기를 하지만 사실 한국 축구가 설교, 아, 한국 축구가 축구를 잘한다고 내가 건강해지는 것은 아니듯이 교회가 봉사하고 교회가 민주적이 되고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뜨거운 임재가 있다고 해서 내 신앙 물론 중요하겠지만 뭐 연관이 있겠지만 정작 나는 볼 한번 차지 않고 운동하지 않으면 내 몸에는 지방만 쌓여가게 되어 있겠죠. 교회 정관만 개정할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정관도 개정해야 합니다. 내 삶의 원칙들은 그리고 질서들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잘 정리되어 있는지, 또 계속 연구하고 개정해 나가고 있는지, 내 삶의 원칙들은 원칙대로 잘 지켜서 실행되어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만 민주적인 교회를 꿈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정은 정말 우리가 서로 민주적으로 잘 소통하고 있는지, 교회만 소외받는 사람이 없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서 내가 나보다 약하거나 내가 함부로 대할 수 있는 사람을 잘 존중하고 예의를 갖춰서 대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수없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모이기를 힘쓰라는 이야기죠. 그런데 왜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까? 왜 모이기를 힘써야 하죠? 오늘 본문에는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기 위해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모이면 그냥 좋으니까 뭐 모여서 같이 놀자 뭐 이런 뜻은 아니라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이기에 힘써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표현이 있습니다. 모여서 같이 사랑하고 선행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여서 같이 사랑하고 선행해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번역상의 문제인지 아니면 원문도 이런 뉘앙스로 이야기하고 있는 건지 제가 궁금해서 원문을 찾아봤더니 이 파록시스모스라는 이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 단어는 좀 더 뜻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의 원래의 뜻은 자극하다 또는 날카롭게 하다, 휘젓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들이 모이는 이유는 함께 모여서 함께 사랑하고 함께 선행하는 것 때문에 모이는 것이 아니라 각자 각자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 사랑과 선행을 모여서 함께 자극하고 격려하고 또 날카롭게 하기 위해서 서로 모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함께 모여서 아무리 사랑하고 우리끼리 뜨겁게 사랑하고 우리가 모였을 때 아무리 좋은 일들을 선행들을 해도 각자 각자의 삶에서 사랑과 선행에 대한 자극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모여서 아무리 멋지게 사랑하고 선행해도 소용이 없다는 뜻이 되고 맙니다. 교회라는 것은 사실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입니다. 그리스도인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가 영적 갈망이 있고 사랑이 넘치고 선하고 의롭고 정직하고 순결하려면 각각 거기 모여있는 그리스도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영적 갈망이 있고 사랑이 넘치고 의롭고 선하고 정직하고 순결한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모인다면 자연히 교회는 그렇게 되, 되겠죠. 그런데 그렇다고 이것은 뭐 각자 각자 개인들만 있고 개인들만 잘 살면 되고 예수 믿고 말씀대로 살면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이 참 절묘합니다. 우리의 모임이 성도 각자의 사랑과 선행을 자극하기 위함임을 말하면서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모이기에 힘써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만 잘하고 개인 개인만 잘하고 각자 각자만 잘하는 것은 또 아니라 나만 기쁘고 나만 은혜 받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그렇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지, 함께 기뻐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 함께 은혜, 은혜를 누리고 있지 못하는 사람들, 함께 그 사랑과 선행을 동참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지 우리가 서로 돌아보아서 그 사람들을 자극하고 격려하고 함께 참여시키는 것 때문에 우리가 힘써 함께 모여야 한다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이기에 힘쓰십시오. 열심히 모이시고 더욱, 더욱더 열심히 모여서 서로 사랑하시고 이야기 나누고 떡을 떼고 즐거워하고 함께 윷을 던지고 누구도 소외되거나 홀로 있지 않도록 모든 사람들을 이 사랑과 선행의 공동체에 참여시켜야 합니다. 이 기쁨의 잔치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없어야 하겠죠. 그런데 이 모임이, 이 교회가 마치 국가대표처럼 한국 축구처럼 그냥 교회라는 이름으로 있을 때만 사랑하고 선행하는 대리만족의 공동체가 되고 있지는 않은지, 교회가 우리의 삶의 자극제가 되어서 정말 우리 각자의 삶들이 그 교회를 닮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고, 좋은 교회는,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각자 가지고 계신 그 생각들을 우리 자신의 삶에 적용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